안녕하세요. 회사오빠 엑셀마왕입니다. 자, 이젠 새해가 밝았습니다. 우리가 새해가 되면 항상 하는 게 있습니다. 바로 올 한 해를 어떻게 보내면 좋을까 하는 이런 계획이죠. 이상하게도 이 계획만 세워도 아주 뿌듯하고 달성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막 들기도 합니다. 그런데 내년이 되면 또 똑같은 계획을 세우는 경우도 꽤 많이 있는데요. 이런 목표를 어떻게 세워야 조금 더 달성할 수 있는 확률이 높을까요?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목표를 버리세요. 그리고 목적을 세우세요. 사실 목적과 목표의 뜻이 다릅니다. 목적은 내가 그 노력을 왜 하는지에 관한 추상적이고 측정하기 힘든 이런 장기적인 것이고요. 목표는요, 어떤 행동을 통해 성취하려는 것, 그리고 구체적이고 측정할 수 있는 단기적인, 그리고 중기적인 이런 것들입니다. 결국 내가 무엇을 위해 올 한 해를 보낼 건지 목적을 세우는 게 사실 먼저입니다. 예를 들면 올해 목표를 투잡으로 월 급여 외에 100만 원을 더 벌겠다는 이런 목표를 잡았어요. 그런데 100만 원을 달성했어요. 그러면 목표 달성을 한 거고, 만약에 100만 원을 더 못 벌었다면 달성하지 못한 거네요. 목표를 달성해도 허무하고 달성하지 못해도 짜증납니다. 이렇게 먼저 목표를 세우는 것보다 그 목표를 왜 하는지 목적을 먼저 정하면 어떨까요? 예를 들어서 올해는 경제적 자유를 위해 나의 가치를 올리고 몸과 마음이 건강한 한 해를 보내겠다. 이런 목적을 먼저 잡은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경제적 자유를 위해 급여 외에 돈을 버는 파이프라인을 만들고 몸과 마음이 건강한 한 해를 보내기 위해서 목표를 하나하나 설정하는 거죠. 그 목표는 월 100만 원 수입 목표도 있을 것이고요. 그리고 이 목표에 대한 액션 플랜들이 디테일하게 막 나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건강을 위해 5kg 다이어트 목표를 설정하고 어떤 운동을 통해 할 건지 계획들을 설정하는 겁니다. 왜 이런 목적 달성이 중요하냐면요. 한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. 서울에서 부산으로 여러분들이 친한 친구들과 가고 있어요. 근데 여기서 이해를 돕기 위해 부산으로 가는 길은 한 개의 길밖에 없다고 가정할게요. 그런데 한참 가고 있는데 산사태가 나서 그 길을 못 가게 된 거죠. 여기서 목표는 오늘 부산으로 가는 것이었어요. 하지만 오늘 갈 수가 없습니다. 목표 달성을 못했네요. 그런데 사실 목표는 부산으로 가는 것이었지만 목적은 친한 친구들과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는 것이었거든요. 그럼 부산이 아니라 다른 곳으로 가서 그 목적을 달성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? 우리가 급여 외에 100만 원을 못 벌었어요. 하지만 10만 원이라도, 아니 만 원이라도 원래 목적인 파이프라인을 만들었다면 실패한 게 아닙니다. 여기서 이제 10만 원, 20만 원, 50만 원, 100만 원 이렇게 목표를 확대하면 되죠. 목표는 이렇게 목적 달성을 위해서 충분히 변형될 수 있습니다. 목적지로 어떻게든 가기만 하면 됩니다.
목적지로 가다 보면 상황에 따라 당연히 목표는 바뀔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의 올 한 해의 슬로건을 먼저 설정하시고요. 그리고 그 슬로건을 달성하기 위한 목표들을 설정하세요. 그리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액션 플랜들을 상세하게 설정을 합니다. 그리고 이러한 목적을 달성하는데 리스크가 있을 수 있죠? 이런 리스크를 대비한 plan B도 수립해 놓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정기적으로 이 계획들을 잘하고 있는지 리뷰하고 또 목표들을 현실적으로 수정해 가면서 목표가 아닌 목적을 달성하는데 노력해 보시면 더 좋은 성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님들의 목적은 무엇일까요? 오늘 여러분들의 목적을 다시 한번 고민해 보시고 정말 중요한 핵심 목적을 한번 세워보세요. 목표가 명확해야 할까요? 아니요. 왜 그 활을 쏘고 있는지 그 목적이 명확해야 합니다. 그런 목표 말고 목적을 꼭 달성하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